계속 괴물이 와요. 오. 어,
아, 미친 새끼 운전을.
길막 카트라이더 좀 해봤네.
저기 어디 갔어? 뭐야?
안돼, 저작권 어. 씨발놈아, 안돼! 안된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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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소리 질러!
왜 이건 음소거 안돼!
소리 질러!
아, 이건 왜 음소거 안돼? 미치겠네 씨발. 아 제발 안돼 안돼 라라라라라.
음, 스피크 안돼.
아이고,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해 이 개새끼들아!
어?
차 치면 어떡해.
안돼! 이래도 음악이 안 꺼져!
이래서.
야, 씨발. 그만해!
할거 생겼지? 어, 노래 계속 안 끊어지. 이거 더 끄면 배경음을 꺼야 될 것 같아.
아니 배경음 끈 건데 왜 안 꺼져 씨발.
아니, 아예 그냥 소리, 게임 소리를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근데 어제 편집으로
아니 편집, 아니 배경음을 컨집 편집으로 컷이 안 되니까 그렇지.
자, 노래소리 on.
아 미치겠네.
노래소리 on.
아 씨. 아 그냥 몰라, 다 죽여. 아 다 꺼져. 야 빨리 나와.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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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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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타임 어택이냐고.
야 안돼 안돼 너무 많어. 안돼 저기 너무 많어. 안돼 이 쓰레기 새끼들 너무 많어. 그만해 그만해. 노란 딱지 붙는다.
이것이 유튜브?
딱지 붙는다.
이것이 유튜브?
안돼.
뭔가 방금
아씨, 야, 빨리 죽어! 죽어, 이 새끼들아! 죽어! 뭐야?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노래 어떻게 꺼? 노래 어떻게 꺼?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노래 어떻게 꺼? 노래 꺼!
어?
아, 씨발! 이벤트 뜨지 마, 제발!
응, 도망가.
뭐라고 해봐, 뭐라고 해봐. 오, 꺼졌다.
어? 아, 이걸 살려주네. 스토리 스포하지 말라고 함정 깔아놨네.
사실 이게 노란 딱지 붙는 것보다도 저거 노래 저작 저번에 그타 정지 그 영상 하나 내려간 것 중에 제일 어이없는 게 뭔 줄 알아?
뭐?
노래 들어갔다고 지역락 걸려서 우리나라에서 재생을 못하게 막혔어.
아 진짜?
어.
어?
뭐야, 지 혼자 죽었어?
같은 시기였지.